친구들, 우리 먼저 지난주 여름 성경학교 둘째 날 우리 친구들의 예배 모습, 활동 모습 먼저 한번 보고 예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찾아오세요. 희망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말씀하세요. 생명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릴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갈래요.
하나님께서 생명 주세요. 희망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함께 하세요. 기쁨을 노래하는 우리에게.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릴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갈래요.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갈래요.
광릉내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 한 주간도 잘 지냈지요? 친구들, 우리가 방금 영상에서 본 것처럼 지난주, 지지난주 두 번의 주일을 우리 여름 성경학교로 진행하였지요. 만나지 못해서 꾸러미 발송하고 가정에서 예배드리고 공과 활동하고 특별활동하고 찬양까지 하는 여러 가지 미션이 있었는데 우리 친구들 이렇게 영상에 인증샷을 보니까요, 너무너무 참석도 잘해주고 참여도 잘해주고 특별히 우리 부모님들이 많이 많이 도와주신 것 같아서요, 너무너무 고맙고 또 부모님들께는 감사하다는 인사 전해드리고 싶네요.
오늘은요, 친구들 벌써 팔월 달이 되었어요. 팔월 일일, 팔월 첫 번째 주일 예배로 또한 새로운 마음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도 우리를 만나주시고 또 들려주실 하나님의 말씀도 기대하면서 우리의 예배를 같이 시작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유치부의 예배의 시작은 뭐다? 맞아요. 바로 신나는 찬양이죠. 우리 친구들 자리에서 모두 일어나서 귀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우리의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릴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께서 찾아오세요. 희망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말씀하세요. 생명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릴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께서 생명 주세요. 희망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함께 하세요. 기쁨을 노래하는 우리에게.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릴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와와와 예예예 와와와 예예예 후두둑뚝뚝 후두둑뚝뚝 와 하나님이다. 생기야 후후 뼈들아 와와 하나님 예예 와 하나님이다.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우리에게 희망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우리에게 희망을 주셨어요. 와와와 예예예 와와와 예예예 후두둑뚝뚝 후두둑뚝뚝 와 하나님이다. 생기야 후후 뼈들아 와와 하나님 예예 와 하나님이다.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우리에게 희망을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우리에게 희망을 주셨어요. 울퉁불퉁 내 맘에 찾아오신 예수님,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동글동글 내 맘에 새 마음 주셨네. 이제 나 랄랄라 하나님 찬양해. 새롭게 랄랄라 소망을 노래해. 울퉁불퉁 내 맘에 찾아오신 예수님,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새롭게 후후후 동글동글 내 맘에 새 마음 주셨네. 이제 나 랄랄라 하나님 찬양해. 새롭게 랄랄라 소망을 노래해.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시작! 사, 사, 사도신경은 이 세상 만드신 하나님 믿는다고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고 성령으로 태어난 걸 말하는 거예요. 사, 사, 사도신경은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께 소근 소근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과 성령님 보내주셔서 하나님 감사해요 말하는 거예요. 아멘. 이어서 말씀 듣는 시간이에요. 친구들, 팔월 달에는 또다시 새로운 주제로 하나님을 만나고 말씀을 들을 텐데요. 팔월 달의 주제는 제자들의 삶. 제자의 삶. 제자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까? 하나님의 제자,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떤 마음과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할까? 이 궁금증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풀어보는 시간이에요. 그 첫 번째 시간이 바로 오늘인데요. 어떤 말씀 주실지 너무너무 기대되네요. 그럼 우리 친구들, 눈은 반짝, 귀는 쫑긋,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슝슝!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유대 사람들과 사마리아 사람들은 오랫동안 사이가 좋지 않았어요. 투닥투닥 싸우기도 했지요. 안 돼, 안 돼. 다른 곳은 안 돼. 예배는 예루살렘, 예루살렘에서 해야지. 아니야. 우리 마을에서 예배해도 돼. 서로 생각하는 생각도 달랐어요. 어느 날 예수님과 제자들이 갈릴리 마을로 가고 있었어요. 갈릴리 마을로 가려면 이곳 사마리아 마을을 지나가야 해요. 엥? 난 사마리아 사람들이 싫은데. 투덜투덜 제자들이 투덜거렸어요. 터벅터벅 예수님과 제자들은 사마리아 마을로 들어갔어요.
예수님, 저희가 먹을 것을 구해오겠습니다. 여기 잠시만 앉아서 기다려주세요. 제자들은 먹을 것을 구하러 예수님 곁을 잠시 떠났어요. 쨍쨍! 해가 너무 뜨거워 예수님은 잠시 쉬려고 우물가 옆에 앉아 계셨지요. 그런데 그때 저벅저벅 누군가 이곳으로 오고 있네요. 사마리아 여자가 시원한 우물물을 길르러 물동이를 가지고 우물로 왔어요. 첨벙 물동이를 우물 속으로 던져서 영차 영차 끌어올려 물을 가득 퍼 담고 있었어요. 예수님이 여자에게 말씀하셨어요. 나에게 마실 물을 좀 주어라. 네? 저에게 말씀하신 거예요? 어, 여기 있어요. 드세요. 예수님은 벌컥벌컥 물을 마시셨어요. 그리고 여자를 바라보며 말씀하셨어요. 내가 누구인지 안다면 오히려 나에게 물을 달라고 했을 것이다. 네? 선생님이 저에게 물을 주신다고요? 이 물 말고 또 어디 다른 물이 있나요? 그러자 예수님이 이어서 말씀하셨어요. 우물가에 있는 이 물을 마시는 사람은 다시 목이 마르겠지. 하지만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두근두근 예수님 말을 듣고 심장이 두근두근 거리는 사마리아 여자가 다시 말했어요. 아, 선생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시군요. 선생님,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 옛날부터 우리 조상들은 산에서, 산에 올라가서 예배하라고 했어요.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예배는 예루살렘에서만 해야 한다고 해요. 도대체 어디에 가서 예배 드리는 것이 맞을까요? 제발 좀 알려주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어디서 예배하는지는 중요하지 않단다. 네? 그게 중요하지 않다고요? 예배하는 사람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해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함께 계신 것을 믿고 마음을 다해 예배해야 한단다. 아, 그렇군요. 사마리아 여자가 또 말했어요. 저는요, 오래전부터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어요. 예수님이 놀라운 말씀을 하셨어요.
여자야, 내가 바로 그 그리스도란다. 어, 이럴 수가. 내가 그리스도를 만나다니. 사마리아 여자는 뛸 듯이 기뻤어요. 물동이도 두고요, 급히 마을로 달려갔어요. 만나는 사람들에게 외쳤어요. 여러분, 여러분, 제가 그리스도를 만났어요. 여러분들도 빨리 그분을 만나보세요. 사람들은 여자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러 갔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예배해야 하는지 말씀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언제나 함께 계신다는 것을 믿고 우리는 예배드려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신 분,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예배하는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바랄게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과 진리로 드리는 예배예요. 우리 말씀 기억하며 두 손 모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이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것에 대해 가르쳐 주신 말씀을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음으로 예배드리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친구들, 오늘도 예배 정말로 잘 드렸어요. 오늘도 예배 끝까지 잘 드린 친구들 예배 인증샷과 출석체크 담임 선생님께 꼭 해주세요. 그리고요, 성경학교 두 번의 인증샷과 출석체크 모두 해준 우리 친구들 있지요? 그 친구들에게 이번 주에 출석 선물을 택배로, 이번에도 택배로 보내드릴 거예요. 요즘 날씨도 많이 덥지만 코로나도 심해져서 바깥놀이 많이 못하는 친구들을 위해 가정에서 가지고 놀 수 있는 장난감 선물 보내드릴 거예요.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그 장난감 가지고 놀면서 한 주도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내기로 해요. 그리고요, 아주 중요한 미션에 광고가 있어요. 그건 바로 뭐냐면요. 짠! 뭐예요? 오늘 우리가 예배드렸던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팔월 달부터는 제자의 삶이라는 주제로 예배드린다고 했잖아요. 오늘은 그 첫 번째로 제자의 예배에 대해서 듣고 배웠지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을요, 어, 전도사님이 막 뽑아가지고 기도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뽑아하고 한 반에게 미션을 줄 거예요. 어떤 반인지 담임 선생님을 통해서 들으면 되고요. 그 반의 친구들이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을 읽고 암송하는 동영상을 담임 선생님께 보내주시면 그 동영상을 편집해서 다음 주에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누면서요, 제자의 삶에 대해서, 예배에 대해서 우리가 깊게 깊게 생각하고 기억하는 시간 가지면 좋을 것 같아요. 전도사님과 함께 사 장 이십사 절 요한복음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예배할지니라.
요한복음 사 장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
이십사 절 말씀.
아멘.
아멘.
너무 잘했어요. 이 말씀 암송하게 될 반은 어느 반일지 기대 많이 해주면서요, 어, 준비해주고 암송도 해주면 좋겠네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도 예배 영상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게 잘 지내다가 만나요. 안녕.